이제 국민의힘이 대선 체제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당 지도부가 먼저 사퇴하지 않겠냐? 윤석열의 강을 건너서 뭔가 그 대선 준비 쪽으로 돌아서지 않겠냐?
그런 추측을 했죠.
네.
대부분 이렇게 추측을 한 거야.
그렇죠.
까보니까 어떻게 되느냐? 왜 사퇴해?
음.
오히려 대선 때까지 현 지도부로 간다고 추인을 해버렸어요.
아.
야.
그런데 그 의원총회 자리에서 탄핵 찬성한 의원들을 갖다가 제명하거나 징계해야 된다.
네. 그러니까
그러니까 오늘 김재섭 의원이 원래 말 그렇게 하는 친구 아니거든.
네.
예.
징계해야 될 사람들은 윤석열 지키고자 했던 중진
맞아요.
네.
네.
지도부다.
네.
이 사람들이 오히려 저기 뭐야 도려내야 할 고름이라 그랬어. 나를 징계하겠다는 소린가?
음.
이러니까 그냥 치받아 버렸어요.
네.
난리도 아니에요. 그다음에 저 황우여 선대위원장을 임명했어요. 이렇게 보니까 윤석열의 강을 건너기는커녕 더 강화가 돼버린 거야 이게.
음. 네.
윤석열의 사저정치가 없으리라는 보장이 없어요. 오히려 난 개연성이 더 높아졌다고 봐요.